아니. 야! 그러지 마. 아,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방금 거 연습. 이번에 진짜 게임.
スパイラルペガシア。ダークネクロバッタ。
제가 방역 처리하겠습니다. 우한박쥐 퇴치 보여드림. 으. Good, nice. 패턴 나이스. 이러면 깼지, 이러면 깼지, 이러면 깼지, 이러면 깼지. 패턴 이렇게만 나와주면은. 지금 점프, 점프, 오케이. 같이 때리고 한 대 더, 한 대 더, 대시. 잘 보고, 오, nice. Good. 깼어, 깼어, 깼어. 내려오시고, 아저씨. 오케이. 같이 때려. 대시. 어딨어? 오케이. 아, good. Nice. 세계 최초 오 다시 일 no death 보여드리, no damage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mana 딸려서 안 되겠다. mana가 딸려서 안 돼. 오케이. 어우, 뭐야. 리얼 천운. 어? 아, 야, 뭐야. 왜 일로 나와. 깜짝이야. 빠지고, 쏘고, 빠지고, 쏘고, 똥침, 앞침, 점프. 오케이. 야, 좆됐다, 이거. 어떻게. 미친. 형님, 양심, 양심. 오, <laughs> 깜짝이야. 어. My God. 아, 큰일 날 뻔했어. 됐어. 야, 야, 우한. 우한박쥐 개새끼 죽어. 오케이. 나이스. 우리나라 이제 안전함. 우한박쥐 죽었어. 똥침, 앞침, 고자라니. 나이스. 어, 다시 여기, <laughs> 여기가 문제인데. 한 번에 가능? 아씨.
メタモルモスミーノ。ブリザードウォルファン。
아. 우. 제발요. 패턴 좋게 나와라. 한 번에 깨자. 아, 에바. 제발요.
아, 또 시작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제발, 도는 방향. 레전드. 도는 방향, 레전드. 오케이. 그나마 다행이 아니네. 미친 새끼, 이거. 오, good. 오, good. 오, good. 오, good. 오, good. 이게 저, 얼음 파편 있잖아요. 저게 노멀에서는 데미지 판정이 아닌데, 하드에서는 데미지 판정임. 아, 광견병, 잠깐만. 이 새끼, 우한댕댕이야, 우한댕댕이. 조심해야 돼요, 잠깐만. 얘도 빨리 방역 처리하고. 아, 이거 어떻게. 어, 광견병. 형님, 제발요. 오케이, 오케이. 아, 깼다, 깼다. 제발, 한 번만 더, 더 써주면 안 될까? 광견병. 오케이, 아우, 나 고맙다. 야. 야, 죽어라, 이제. Good, 아, 아, 오, 오, 가나요? 한 번에 가나요? 한 번에 가나요? 지금 피 많거든? 이거, 요, 요거는 일단 인간의 눈으로 못 피하는 패턴이니까 그냥 쳐맞고. 어차피 그렇게 안 세. 어, 존나 아프네, 근데. 아, 제발 한 번에, 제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제발. 여기 잘 봐야 돼, 패턴, 제발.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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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오케이, 어. 됐어. 어, 깼어, 깼어, 깼어. 나이스. 얘가 크기가 이미 최대치까지 커져가지고, 어, 방금 강제로 변태한 거거든? 나이스. 어, 형님, 제발요. 똥가루 no. 똥가루 매너. 똥가루 매너. 똥가루 매너. 제발요. 또 하기 싫어요, 이거. 이번 생에 끝, 요걸로 끝내자, 이제. 그만하자. 제발요. 오케이. 패턴 한 번이라도 어긋나면 큰일 나요. 똥가루 겁나 쌤. 맞으면 안 돼. 죽을 수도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이 피로 똥가루 맞으면 죽어. 마, 마법의 똥가루. 아, 씨발! 오, 살, 살았어. 다행이다. 깜짝이야. 어. 아, 미친 새끼. 아, 기모, 오, 뭐야. Oh my god. Oh, shit. 아, <laughs> 한 대 삑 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이런. 가뜩이나 지금 심장이 좋지 않은데.
ライダルマッコイーン。
심장 아파.
ジェットスティングレイ。
우한 고래, 우한 가오리. 얘네도 빨리 잡아야 돼. 얘네까지만 잡으면 우리나라 이제 클린해집니다. 새끼 치는 패턴 때는 이거 쓰고 보내놔야지. 아, 왜 또 썼어? 마나 아껴야 되거든. 오케이, 나이스. 이제 셉셉이 쓰면 돼. 국민 셉셉이 on. 오케이, 나이스. 딱총으로 미사일 부숴주고, 딱총 두 방이면 미사일 없어짐. 국민 셉셉이 나이스. 열로다가 볼륨 원은 애기들 장난 노는 수준으로 쉽다. 한 번에 깨자. 야, 사 탄에 이어서 오 탄도 한 번에 깨자. 레전드 가자. 오케이. 똑똑똑똑. 최대한 맞으면 안 돼요. 이제 고래 친구 각성 패턴 때 압사됨 간혹가다 당할 수 있거든. 그게 엄청 세. 최대한 맞지 말고. 밑에 발판 잘 보고, 밑에 깔리는 가시도 다 즉사가시야. 고래 센세. 제발. 이거 어 진짜 메코인 일 대일전이에요. 어, 근데 마나가 조금 애매한데? 아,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아홉 방 안에 죽을 것 같은데? 삥 나지만 않으면은 가시 조심. 키보드 삥 나면 큰일 나요. 야, 고래도 깨알같이 딜 넣어. 오케이. 깨알같이. 미사일 깨면서 같이 때려. 오케이. 일 초라도 빨리 깨야지 시청자 미션을 빨리 할 거 아니에요? 맞아. 한 대 더. 오케이. 야, 딱, 딱코, 딱코, 딱코. 오케이. 딱코. 봐봐. 마나 된다니까. 어? 록맨 원투데이 합니까? 한 번에 깨잖아. 야, 이거 아래로 가면 큰일 나요. 함정이 함정. 저기, 저 아래로 빅대시로 가는 거 아니면은, 아, 그, 찌부 데미지 받아. 이제, 이제 온다, 얘. 한 대 더 때리면은 아마 이제 각성 패턴임. 아니네? 오케이. 지금부터. 이제부터가 진짜야. 이 게임 이제부터 진짜야. 집중해. 아, 잠깐만요. 엇박자 뭔데? 형님, 제발요. Nice. Good. 원트. 사 스테이지에 이어서 오 스테이지까지 원트. 나이스. 오늘 <laughs> 챌린지 켜낭 쌉 가능하겠는데? 리얼? 야, 삼만 오천 점. 지렸다.